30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이 하나 주어질 거고요. 정육면체가 하나 주어집니다. 그래서 4, 0, 0, 그 다음에 0, 4, 0, 0, 0, 4 이렇게 세 점이 주어지고 정육면체가 하나 주어지고 평면이 하나 주어지는데 x 플러스 y 플러스 2z는 6이라는 평면에 의하여 잘린 단면의 넓이를 s라고 할 때. 근데 우리가 단면의 넓이를 구하는 그런 방법, 이렇게 삐뚤음하게 돼 있다면 우리가 어떤 걸 이용하냐면 정사영을 이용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평면과 평면이 이루는 각을 한다면 한 평면을 다른 평면에 정사영한 그 넓이를 가지고 또 우리가 원래 도형의 넓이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보도록 할게요. 지금 그림이 주어져 있는데 점 A의 좌표가 여기가 4, 0, 0, 그 다음에 점 C는 0, 4, 0, Y축에 있는 점이고요. 점 D는 0, 0, 4입니다. 그리고 하나의 평면이 주어지는데 X 플러스 Y 플러스 2Z는 6이라는 평면. 그래서 이 평면을 그리기 위해서 우리가 X축과 만나는 점, Y축과 만나는 점, Z축과 만나는 점을 찾으면 이게 삼각형이 생기니까 평면의 모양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6으로 나눠보면 6분의 X 플러스 6분의 Y 플러스 3분의 Z는 1 이렇게 되니까 X축과 여기 4, 5, 6 여기서 만나고요. Y축과 6 여기도 4니까 5, 6 여기겠죠. Z축과 3 여기 4니까 조금 밑에서 만나요. 그래서 세 개를 이어주세요. 이렇게 이어줍니다. 이렇게 이어주면 아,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평면이 바로 요 평면인데 지금 문제에서 뭐라고 표현했냐면 이 정육면체가 평면에 의하여 잘렸어요. 그 잘린 단면이니까 요 부분 중에서 정육면체에 해당하는 부분을 이제 찾아야 됩니다. 그럼 단면을 찾아보면 요 점, 이렇게 딱 잘라지겠죠. 이렇게 쭉 잘라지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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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보면 여러분 이렇게 그다음에 만나는 이렇게 자르면 이렇게 잘리고 있죠. 그래서 단면을 여러분들이 잘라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잘린 이 단면, 이 단면의 넓이를 S라고 하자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 S의 넓이가 모양이 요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 쓰는 것이 뭐냐면 정사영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XY 평면에 정사형 시켜보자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XY 평면에 정사형 시키면 이 점은 똑 떨어뜨리면 1로 오겠죠. 여기는 똑 떨어뜨리면 원점으로 오고 여기는 원래부터 있었고요. 여기도 원래부터 있었고요. 똑 떨어뜨리면 C로 오게 됩니다. 그럼 그것을 이어주세요. 이어봅니다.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것은 정사영향 넓이를 구하기가 너무너무 편합니다. 여러분 요 넓이는 어떻게 구하느냐? 이 정사각형의 넓이가 4, 4, 16이죠.
16에서 요 삼각형의 넓이만 빼주면 돼요. 그래서 요 삼각형의 넓이를 빼면 되겠구나. 그러면 여러분 요 길이 요 길이 알면 여기는 직각이니까 길이만 알아내면 되잖아요. 한번 알아볼까요? 그럼 요 점의 좌표를 안다면 정말 쉽게 구할 수 있죠. 이건 어떻게 돼요? X가 4이고 XY 평면이니까 Z가 0일 때요. 그럼 X가 4고 Z가 0일 때 Y는 얼마일까 찾으면 됩니다. X에다 4, Y, Z가 0이니까 6, Y는 2가 되죠. 그러니까 요 길이가 2인 거예요. 그렇다면 요 길이도 2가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요 점, 여기 요 길이도 알아내야 되니까 그럼 여기는 이 점은 어떻게 구할 것이냐? 여기가 바로 뭐예요? XY 평면에 있고 그러니까 X값을 여러분들이 찾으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찾냐? 요 평면에서 Y가 4가 될 때를 찾으면 돼요. Y가 4가일 때 X가 얼마냐? X, Y에다 4, Z에다 0는 6 하니까 X가 2가 되죠. 그러니까 요 길이가 2가 되는, 여기 2예요. 그럼 이 길이도 2가 되죠. 그럼 이 삼각형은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해주면 2 곱하기 2, 약분해주니까 2. 16 빼기 2 하니까 얼마가 됩니까? 바로 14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원래 이상하게 생긴 이 넓이, 이 도형의 넓이를 S라고 하면 S 곱하기 두 평면, XY 평면과 이 평면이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S 코사인 세타가 바로 얼마가 돼야 된다? 정상한 넓이 14가 돼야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무엇만 알아내면 되겠어요? 바로 코사인 세타의 값만 알아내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원래 이 평면, 그 다음에 XY 평면, 평면과 평면이 이루는 각 무엇을 이용한다? 법선 벡터를 이용한다. 법선 벡터란 평면과 수직인 벡터죠. 그럼 법선 벡터, 평면의 방정식에서 우리 법선 벡터는 ax 플러스 by 플러스 cz는 d라는 평면이 있다면 법선 벡터는 a, b, c가 되겠죠. 그렇다면 주어진 평면의 법선 벡터는, 이 평면의 법선 벡터는 1, 1, 2가 될 거고, 그리고 요 밑바닥 XY 평면의 법선 벡터는 Z축이잖아요. Z축과 수직이잖아요. 그러니까 0, 0, 1을 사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0, 0, 1. 그럼 두 개의 법선 벡터가 이루는 각을 구하면 됩니다. 우리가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은 두 벡터의 내적을 두 벡터의 크기의 곱으로 나누잖아요. 그러니까 코사인 세타는 이렇게 구하죠. 구하면 두 벡터의 내적, 원래 절대값 지우고 1, 0, 0, 2. 그러니까 절대값 하니까 2가 되죠. 그 다음 요 크기 루트 1 더하기 1 더하기 4. 요 벡터의 크기는 1이 되네요. 그러면 결국 얼마? 루트 6분의 2가 되는구나 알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이제 답을 바로 내겠습니다. S 곱하기 루트 6분의 2는 14가 되죠. 양변을 일단 2로 약분해 주고 양쪽에 루트 6을 곱하면 S는 7 루트 6이 되고 문제에서 요구하고 있는 것이 뭐예요? S의 제곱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는데요. S의 제곱의 값은 7의 제곱 49 곱하기 루트 6의 제곱 6이 되겠죠. 49와 6을 곱하면 얼마? 이 정도는 암산이 되나요? <laughs> 294 이렇게 여러분들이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간단하게 보면 이것을 평면의 그림을 상상할 수 있어요. 그려낼 수 있어야 여러분들이 쉽게 정사영을 시켜서 문제를 풀 수 있는데 그 평면의 그림이 그려지지 않기 때문에 도대체 이거를 어떻게 그려야 될까? 그것이 가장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지만 선생님이 어때요? X축과의 교점, Y축과의 교점, Z축과의 교점을 알고 나니 삼각형 모양의 평면이 생기게 되고 그 평면과 이 정육면체가 만나고 있는 평면을 찾아줄 수 있다면 여러분이 그림이 그려지고 있고요. 그것을 각각 정사영한 평면의 넓이를 찾았죠. 그걸 찾아서 우리가 정사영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하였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